자, 자.
집어.
자, 우리 여기서 넣으세요.
집어. 어이? 아니, 저거를 집어야죠. 옳지, 옳지.
이제 이렇게 다 같이 일곱 힘으로 변신해봤는데 우리 이번에 다 같이 과거 시험을 치르러 출발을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출발은 어디서 하냐? 우리 여기 빨간 색깔 다리부터 출발을 쭉 해서 엄마 손 따라서 여기 우리 외줄타기도 지나가고 우리 흔들다리도 지나가고.
까까.
우리 이렇게 다 같이 과거 시험에 통과하여 우리 장원급제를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장학하고 돈을 뿌릴 거예요. 우리 돈을 어떻게 쓸 거야? 준비하고 우리 친구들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짜잔!
엄마 돈 갖다 주세요. 엄마 갖다 주세요. 엄마도 돈 갖다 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
대박, 1원짜리.
아이고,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가져가도록 할게요.
어이?
하나 더 넣었어. 아유, 엄청 잘했어요.
어디야?
뭐야, 상어관계야, 얘들아?
자, 우리 친구들 우리 비눗방울도 하면서 도장도 바로 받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출발!
친구도 있어, 친구도 있어. 아이고, 잘했어요. 이거 다시 놓자.
오른손,
까까, 까까.
눌러, 오른손, 그렇지, 눌러, 둘, 호.
아이고, 잘했어요.